소수. 네, 과학자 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아, 또 스트레스야.
아, 과학자래. 죄수 플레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여긴 아닌 것 같네요.
여기도 아니고.
아라이야.
코인을 넣으면 굴사가 카드가 될 수도 있다네요.
굴사 어디에요?
그리고 여기 힐 키트 엄청 많이 주네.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포탈 타고 와? 뭔데? 와, 뭐야, 106 갑자기 포탈 타고 와. 깜짝 놀랐네. 근데 914 어딨어요? <laughs> 근데 914 어딨지? 지금 다시 되돌아가고 있긴 한데, 되돌아가면 같이, 아, 설마 다시 죄수방으로 돌아가나? 아, 쉣. 아니, 빨리, 빨리 지나가줘. 우리 멋쟁이 댕댕이 형 빨리 지나가주면 안 돼? 아, 굴사나 보다. 저기 굴사 있네요. 게이트 열고 닫히는 소리 계속 나고. 어우씨, 무서워. 빨리 지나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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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치겠네. 아, 뭐야 이거. 그래, 지나가라고. 뭔데 이거. 깜짝 놀랐네, 씨. 아유, 오겠다 일로. 안 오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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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106 눈에만 안 띄면 돼요. 그래, 잘 가고. 그래, 너도 잘 가고. 여기가 굴사네. 어? 여기가 굴사야.
여기 좀만 있다가 우리 할배님만 어떻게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10 minutes.
몇 시지? 이거 시간이 안 보여. 이 서버 시간이 안 보이네요. 에? 뭐라고요? 카드 주세요. 감사합니다. 맞네. 야, 카드 없냐? 친구들아, 카드, 아, 카드래. 좋은 카드 없냐? 나 열심히 강화할게, 친구들아. 고맙다. 이게 딱 봐도 나 혼자 살아남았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지원이 안 오지? 이거 지원 온다고 안 뜨나 보다. 아니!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Tango 19, has entered the facility.
뭐야 이거. 이딴 게 어딨어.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아. <laughs>
Awaiting recontainment of 5 SCP subjects.
개사기잖아. 아, 진짜. 이딴 게 어딨어. 아, 진짜 이거 뭐야. 미쳤네, 게임. 야, 총 내놔. 너 총 어딨어? 니네 수류탄 있잖아. 수류탄 내놔. 이 자식들아, 수류탄 내놔. 너도 왜 힐 키트 없어? 야, 니들 가진 거 다 내놔. 야, 맞네, 템. 가진 거 다 내놔. 총 없냐? 야, 수류탄 없냐? 친구들아? 존버다, 존버. 배그 자기장급이다. 여기서 좀 더 버티. 블라, 블라. <laughs> 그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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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말까? 여기다 카드 버릴까? 말까? 아, 들어갈 준비해야겠다, 그냥. 여기다 버리고. <laughs> 야, 이거 누가 열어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저. 누군가 열어주겠지. <laughs> 아, 근데 웃기다. 나 이거 템 먹으려고 하는데, 템 먹으려고 한 스텝 더 들어갔는데 이게 탈출구였네.
대박이다. 아, 이거 진짜 영상각 뽑았다. <laughs> 방송 제목 발 헛디뎠는데 그게 탈출구? 하면서. 아, 지금 카드도 없어요, 저. <laughs> 와, 심지어 500도 안 썼어. 두 개. 누가 오겠지? 아무도 안 계세요? 어? 누가 좀 할배방 좀 와줘요. 할배방에 까만 카드 놨어요. 까망이 카드. 아무나 와줘. 그러니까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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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TF님, NTF님. 님. 여기 까만 카드 있어요. 빨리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뭐해? 야, 빨리 블랙 카드 있어요. 빨리 먹어요. 블랙 카드, 블랙 카드. 앞에 블랙 카드 있어요. 빨리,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요. 나 탈출해야 되니까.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요. 아, 아니, 지금 아무도 탈출 안 했잖아요. 제가 들어가야지 탈출 이기지.
이거 먹어요. 제가 희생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총도 버리면 안 돼요? 총도 버려주지. 잘 가고. <laughs> 아, 카오스 될까 말까. 카오스 될까 말까. 할배 잘 가고. 댕댕이 있다. 아, 총알 우리 핵부자지? 이 판. 지나가 아니야.
SCP-106 contained successfully by Class D personnel.
아무래도 저기가 체크포인트 같죠? 그러면 좀 이따 갈게요. 뭐가 있다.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깜짝이야. 아, 나 놀랬어. 와. 아, 깜짝이야. 카오스 왔어. 뭐야, 이거 미쳤어. 돌았어. 앞에 앱실론만 먹으면. 오케이, 난 최강이다, 이제. 앞에 댕댕이다.
죄수 탈출시키고 마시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죄수 탈출시키고 SCP 격리시켜요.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응, 죄수 탈출시키고 SCP 격리시켜.
댕댕이 지나간다. 지나가라, 제발.
하지마! 들어가.
님들 카오스예요?
네? 네.
카오스예요? 나 좀 살려줘. 나 죄수예요.
네, 어디 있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댕댕이 좀 죽여봐요.
어디 있어요? 어디? 저 협상 갈게요.
발소리 난다. 이거 카오스 맞다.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 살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일로 일로 일로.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빨리 나를 엄호해줘. 나를 엄호해줘. 나를 보호해줘. 나를 보호해줘.
일로 일로.
1 minute.
<laughs> 나를 보호해줘, 여러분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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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탈출해, 탈출, 탈출.
핵도 켜요. 핵 켜요. 그럼 나
해키고, 해키고.
핵 켜요. 님들 핵 켜요, 핵 켜요, 핵 켜요. 이제 핵 터트릴 거야. 빨리 핵 켜요, 핵 켜요. 와, 진짜 쩔었다, 쩔었다.
오, 살아 계시네. 마지막 죄수예요.
예, 저 최강입니다. 저 무조건 이겼어요. 이거. 아, 너무 무서웠어요. 아, <laughs> 이거를 살았니? 이거를 살았니? 진짜? 돌았니, 니? 별문아, 돌았니? 아, 이거 스위치 켜둘게요. 됐다, 됐다, 됐다. 아, 돌았니? 저 NTF, NTF. 저 NTF잖아, 뭐야?
일로와, 빨리, 빨리 와. 없앴어.
<laughs> 뭐야, NTF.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나 이거 NTF도 다 죽었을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면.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is now begun.
나 탈출하면 게임 끝나다. 이거 무조건 끝났다. 이거 무조건 끝났다.
싹 그랬죠?
<laughs> 아, 초록초코님이에요? 아, <laughs> 나 한 발도 안 쐈어요. 나 한 발도 안 쐈어요. <laughs> 아, 탈출이다. 게임 끝. 야, 도전과제 얻었다.
끝났네.
도전과제. 야, 자, 이렇게 디개그 탈출합니다.